하남시형 일자리 창출에 나선 하남시가 일자리 발굴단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일자리 상담사들이 기업 현장을 직접 찾아 업체가 원하는 구직자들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양재정기자입니다.
사무실에서 근무하던 일자리 상담사들이 한 기업체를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하남시에 본사를 둔 주방제품 수입 유통 전문업체입니다. 연매출 칠백십일억 원에 사백 명 가까운 직원을 둔 알토란 기업입니다. 상담사들은 이 회사의 근로환경과 임금 등을 꼼꼼하게 파악합니다. 또 회사가 필요로 하는 채용 계획을 기초 자료로 남겨둡니다.
이번 기회에 저희 하남시청 일자리센터를 이용해 주시면 회사에 맞는 맞춤형 인재 채용하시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직자를 구하기 힘들었던 이 기업체도 상담사들의 설명을 듣고 크게 만족합니다.
지금 적극적으로 저희한테 좀 지원을 주려고 그러시는 그런 의지가 딱 있으신 게 저희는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꼭 저희 입장이 되셔서 뭔가 좀 직원을 구해주려고 그러시니까.
이처럼 구인구직 사각지대에 놓인 업체와 구직자들을 위해 하남시가 일자리 발굴단을 만들어 직접 발로 뛰는 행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남시청과 동주민센터에 근무 중인 일자리 상담사 열 명을 이 인 일 조로 편성해 숨어있는 일자리를 구직자들에게 직접 연결하고 있습니다.
기업체를 방문해서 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그 인재, 인재를 저희가 맞춤형으로 해서 그 구인구직을 알선하기 위해서 이번 사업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현재 하남시는 외부 전문가를 단장으로 하는 일자리 창출 전략 추진단을 만들어 다양한 취업 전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 차 산업과 기술 집약적인 사 차 산업을 융합한 텐 프로젝트와 첨단 기업 유치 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 결과 최근에 미래 성장 동력인 전기 자동차 업체를 하남시 벤처센터로 유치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 십일월 이십이일 대규모 취업 박람회를 개최해 취업 절벽에 내몰린 구직자들의 일자리 매칭을 준비 중입니다. 하남시는 구직업체 발굴단 운영을 시작으로 사무실이 없는 청장년층 창업자들을 위해 일자리 카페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양재정입니다.